안녕하십니까, 전륜 이상민 멘토입니다. 2025년 7월 29일 8시 58분, 장 시작까지 1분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좋은 종목일까요? 삼성발 뉴스도 있고 중국발 뉴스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은 삼성발 뉴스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크고, 그 위에 짜잘짜잘한 재료주 이런 것들이 눈에 띄고 있는데, 대부분이 반도체 삼성전자 쪽으로 많이 기울겠죠? 네, 그쪽으로 많이 기울 것 같고, 우리는 어떠한 예측도 하지 말고, 보여지는 대로만 공략을 하겠습니다. 오, 프로티나 넣어놓고 벌써 갭을 갖다가 50% 떨어지면은 대박인데요. 저렇게 올라가 버리면, 야, 일단 위에서 한번 쫙 던져주고 밑에서 한번 쫙 받고 그런 이제 모습이 연출될 텐데, 신규주들은 과거의 기록이 없기 때문에 분봉으로 형성되는 시세를 읽으면서 공략을 해야 돼요. 상당히 어렵겠죠. 예, 그래서 저도 잘 안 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제일 좋은 거거든요. 예상 등락률 쭉 봐주고, 시장 흐름을 읽는 거죠. 잠시 장 시작하기 한 1분 전부터 여기 상한가 하한가 봐주고 예상 체결, 여기 예상 체결 등락률하고 같이 교차로 봐주는 거예요. 여기랑 같이 봐주고 여기 봐주고, 뭐 제 경험에서 <laughs> 나오는 스킬이죠. 이거 이제 꺼주고 장 시작합니다. 대체거래소에서 좀 비껴나가는 애들이 좋아요. 예, 대체거래소는 이제 제껴놓고 그 위로 전고점 타겟이 나온다거나 뭐 그런 거. 물론 이제 대체거래소 활용도도 상당히 좋긴 한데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조금 시간 걸릴 겁니다. 프로티나 1분봉 고가가 24,000원, 22,700, 58%. 그러면은 고가가 24,000원이니까 야, 이거 21,000원? 21,000 몇백 원 이렇게 떨어져야 주가가 반등할 수 있겠는데요. 21,000 몇백 원. 야, 요거 조금 군침이 돌긴 하는데 지금 저가가 22,100원이었어요. 여기 살짝 한번 깨줘야 돼요. 살짝 깨고 올라가야. 이것 봐라. 이거 뭐야? 좋은 사람들. 잠시 좋은 사람들이 요걸 갖다가 잠깐 공략하고 다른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지금도 높은 가격이긴 해요. 갭을 채우러 내려올 것 같은데 살짝 잡아놓고 여기서 이렇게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내려와 주면 그렇지.
오늘 공략 종목은 좋은 사람들로 하겠습니다. 1000원대라서 그렇게 좋은 종목은 아닌데 차트가 굉장히 예뻐요. 내려가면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람들. 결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람들을 아까 이제 프로티나를 공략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지금 좋은 사람들로 옮겨갔는데 이 종목이 탁 튀길래 야, 좋은 사람들이 지금쯤 움직이면은 야 이거 뭐 있는데? 약간 그런 촉이죠. <laughs> 좋은 사람들. 차트는 뭐 안 봐도 뭐 예상대로 나올 것 같고 프로티나를 잡았어야 하나? <laughs> 네, 좋은 사람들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인터넷을 이렇게 찾아보면은 무슨 특징주 이런 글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들은 그런 특징주 이야기들에서 빠지질 않는 단골 손님들 중에 하나인데, 요 녀석이 어떤 식으로 관계가 있냐면은 일단 북한? <laughs> 북한하고도 관계가 있고, 이게 테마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뭐 확성기 뭐 중단하고 뭐 북한과의 관계 개선 이야기 나오고 그러면은 꼭 이런 종목들이 탕탕하고 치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그 뉴스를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거 좋은 사람들은 확성기 관련주, 네, 확성기 관련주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일봉 차트 위치. 역사는 끊겼어요? 없어, 없어. 예, 없어. 그냥 요렇게 이렇게 봐주는 건데, 지금 차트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단은 요 녀석이, 저 녀석 맞죠? 저 녀석이 쭉 처음 시작으로 해서 차트를 이렇게 봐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봐준 상태에서 여기 하나, 여기 둘 이렇게 있죠. 그리고 가장 큰 놈, 가장 큰 놈은 6월 5일이고, 요놈 차트 역사가 끊긴 상태에서 좋은 사람들은 여기가 지금 가장 핵심적인 캔들로 보여집니다. 차트 독해 열어주고 6월 5일 절대값 1100, 약 1150원? 1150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저가는 797. 아이, 프로티나 21,000원대 샀었어야 되는데 실수했습니다. 이건 18. <laughs> 아이고 참. 이렇게 잡아주고 밑에 797, 위에는 1837 확인.
중심 평가가 1317. 규칙 맞아떨어지죠? 위에 1577. 그 다음 중심 순위선이죠. 1577 플러스 1317. 대충 봐도 여러분들 감이 딱 나오죠. 1447. 1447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를 갖다가 툭툭 치고 있는데 한번 치고 밀리고 다시 돌파, 그 다음 빵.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뚫는 과정으로 해석을 한 거죠. 저항, 지지, 돌파. 그러니까 어제 한 방이 아니라 오늘까지 이어지는 돌파. 그래서 요 녀석이 올라오면은 1,500원대 팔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1,500원대. 으아, 아쉽다. 프로티나 날라갑니다. 예, 잠시 후에 보시고. 좋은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공략을 하는 겁니다. 와, 참. 21,000원대. 여기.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아까 우리 얘기할 때 이 구간. 21,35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자, 좋은 사람들은 이제 단타매매 수익권으로 슬슬 들어가죠. 거래량은 얼마 없는데 요런 애들은 괜찮아요. 네, 요런 애들을 갖다가 요렇게 매도를 해주면 짠! 됐습니다. 박수! 프로티나를 놓치긴 했지만 좋은 사람들에서 수익권을 가져갑니다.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신규주도 그렇고 이런 종목들도 그렇고 대부분 다 뉴스를 포함을 하고 있어요. 프로티나 위치를 보게 되면은 분봉 앞에 과거가 없잖아요. 신규주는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요? 신규주들은 대부분 다 고가 대비 추락하는 기준이 있어요. 상당히 높은 확률로 신규주 만들고 주가 박살나고, 제가 예전에 뭐 더본코리아 뭐부터 시작해서 신규주들 몇 번 이렇게 소개를 했었는데, 요런 애들은 무조건 여기 고가 있죠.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퍼센테이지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웬만하면은 여기서 한 번은 반등을 주고 가거든요. 그래서 기다렸는데, 기다리려고 하다가 갑자기 좋은 사람들이 여기서 탁 치네? 여길 왜 치지? 여길 왜 치지? 일봉으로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기준이 이런 식으로 잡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혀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여기 순위선 찔러주고 내려왔다가 과정 빵 치는 과정 순서죠. 지지, 저항, 지지, 저항, 지지, 저항, 이 순서를 그대로 따서 가는 겁니다. 계속해서 지지를 줄 수는 없고 계속해서 저항만 나타날 수는 없거든요. 절대로.
그래서 그 타이밍을 노려서 요 좋은 사람들을 살짝 우리가 뭐 큰 돈은 아니지만 한 400, 500만 원 가지고 들어갔다가 톡 빼버리고, 지금 매매 시작한 지 뭐 좋은 사람들 잡은 지 몇 분 안 됐잖아요. 예, 몇 분 안 됐는데 수익금이 98,000원, 약 10만 원 수익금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프로티나 너무 좋았거든요. 너무, 야, 이거는 그냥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좋은 사람들이 탁 튀는 바람에, 네, 그래서 요 녀석을 싹 매수해서 매도, 이렇게 끝내버렸습니다. 자, 오늘은 시범매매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잠시 후 유튜브 구독자님께 제가 다른 또 차트 독해 매매기법, 우리 좋은 사람들이죠. 방금 이 좋은 사람들을 공략한 이 매매기법을 유튜브 구독자님께 가르쳐 드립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수업이 있는데 주식 투자는 공부를 해서 해야 돼. 우와, 아이고야, 이거 뭐야 이게. 아이고, 저렇게 올라가네요. <laughs> 와, 이거 뭐야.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님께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